안녕.
또 현란함이 또 도, 도끼 무스랑 되게 잘 어울리다 보니까 이제 흡혈마와 현란함을 채용한 빌드고요. 나머지는 이제 이제 광분, 영흡장, 진통제 특공대 다 너무 좋은 특성들이죠. 블래스터 헬멧을 채용하셨는데 블래스터 헬멧이 이게 스파크를 튀는 것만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순수하게 한 명한테만 스킬 피해를 넣어도 상당히 좋은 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치감은 이제 서가체로 때우고 무난한 갤럭시 스텝으로 이제 후반템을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하네요. 이 흔히 아마조네스 아머로 이제 쿨감과 스킬 채우면서 것 같아요. 상대 제니가 스킬 좀 잘 박았지만 셀로 마무리하면서 유지력으로 뛰어 누르는 모습. 제니 잡을 수 있나? 어우, 좋습니다. 어, 바로 딱 상대 앞에 떨어졌네요. 카즈야, 카즈야 상당히 좀 어렵죠. 포커싱이 됐지만 힐을 받으면서 인격을 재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우, 불편해요 확실히. 흡혈마가 이런 부대 끼는 싸움에 되게 되게 괜찮죠. 점프하고 하나 마무리하고 점프. 좋습니다. 아, 엄청 tanky하네요. 이거 레이징 슈트가 있어가지고 그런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세 팀 나왔고 템 보유 상황 굉장히 굉장히 좋은 상황. 매그너스가 있네요. 매그너스, 아비게일 둘 다 센 편이고 과감하게 선진입. 헤이즈를 같이 딱 녹이면서 아비게일까지. 어우, 포커싱 순서 되게 좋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
엑셀 단재. 문화는 이제 특성은 이제 아까와는 달리 좀 더 딜 쪽에 집중된 모습입니다. 미슬 완장과 프라가라흐가 좀 겹치다 보니까 소울 리퍼를 가는 것 같습니다. 케네스가 먼저 걸면서 싸움을 엽니다. 로지 앞으로 갔는데 로지를 로지 잡기 쉽지 않죠. 오! 근데 로지 딱 두 방 맞고 죽었어요. 확실히 세긴 하네요. 여기는 이제 황, 그 알렉 대신 내부 그리고 프라가르를 가시네요. 프라가라흐가 또 이 템, 템이 또 아, 이 키오스크를 쓰면서 싸움이 걸리나 보네요. 보겠습니다. 하트, 엘레나. 쉽지 않네요. 하트를 물지만 니키한테 커버 당하면서 이 하트를 평, 평, 당근모스까지. 오! 니키와 하트 자체가 생존력이 좋은 편인데 엑셀로 딱딱 따면서 어, 터미네이트. 삼 일차 이 정도면은 스펙이 상당한데요? 오, 십이 킬 좋습니다. 아래 팀과 붙게 되네요. 아비게일, 카티아. 씨씨를 먹으면서 아무리가 간을 보는 모습. 바로 이니시, 배그 이니시. 카티아를 들어가서 카티아 좀 멀긴 하지만 오우, 두 방만에 그냥 싹 갈려버렸어요. 마지막 세대까지 치면서 마무리하고 아비게일까지. 와우, 이 방간이 높기 때문에 그냥 깡 비색을 쓰는 것 같아요. 가벼운 발걸음 붙이는 것 같고. 그래서 위팀 키오스크 팀 쓴, 키오스크, 키오스크를 쓰는 팀과 싸우는 것 같고, 매그너스 바로 갈립니다. 어우씨. 어, 포커싱 해보라지만 다 버티고 매그너스 나오고 바로 스트라이더, 아니, 어, 은신으로 그냥 벌써 터뜨려 버렸습니다. 어우, 잘 못 따라간 것 같아서 다시 재키 화면으로. 어, 이엠피 들고 다니는 것도 상당히 단재 이게 좀 많이 하신 게 느껴지네요. 어우, 약자멸시를 들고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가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템 초반템도 좀 그렇고 저가체를 먼저 올리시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조금 더 공격적인 아까 어 먼저 먼저 물렸어요. 조금 불리해 보이네요. 배우들한테 진입. 오우, 터파가, 오우, 확실히 공템을 많이 가서 엠마가 맞나? 맞으면서 어 다행히 별리는 일지 않고 딱 진입해서 방수를 맞았지만 하나 죽으면서 어 아비게일 따지만 프로미넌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상대 하이눈 로지 로지 굉장히 깔깔롭, 깔깔롭죠. 또 알렉스까지 있네요. 부시가 아니라 암시하에 쓰는 것도 나쁘지 않고, 로지를 먼저 때리면서 로지를 먼저 제압. 하지만 놓치고 조금 어려워 보이는 상황. 블링크가 남아서 블링크로 변수를 만들 수 있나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좋습니다. 과감하게 로지로 뛰어가지고 로지 스킬이 좀 비었나 보네요. 힘으로 이제 침착하게 아군을 살리면서 다시 교전.
이제 안녕.
덴마까지 마무리하고 일 대일 로지 남은 상황. 로지 kiting을 시도하면서 하지만 이속이 충분하기 때문에 현란함이 좀 많이 쌓였나봐요. 바로 우승합니다. 어, 좋습니다.
벌써 끝이야? 생존자
좀 이번 시즌에 괜찮아 보이는 템이더라고요. 오르골, 창파오, 그리고 약간 뚜언띠언으로 쿨감 챙기는 모습까지. 롤러코스터 한번 타주고. 아하하. 어, 날아갔어요. 일단은 포커싱 되지 않게 같이 진입해주고 양검무스로 매혹 씹어주면서 어, 그대로 진입 포커싱. 어, 진입 패시브가 없네요. 바로 오, 현우 이인벽궁 좋습니다.
자네?
바로 혼자 남은 마커스. 이제 아드레날린이니까 무조건 잡을 수 있죠. 마구마구 어우, 깔끔하게 마무리. 꿀잼 소리 타버리고. 어, 먼저 물린 상황. 조금 아프네요. 궁 끼고 너무 깊숙하게 들어온 수아 포커싱 하면서 피 피해주면서 마무리하고 바로 이 치료 내남았지만 쇼 너끈히 할 수 있죠. 너끈히 할 수 있죠. 역시 아드레날린. 아, 나이스. 좋습니다.
새 금,
또 나쁘지 않은 상황. 비슷한 것 같네요. 아이작의 아야. 돌소 아야가 근데 템이 좀 부실하긴 하네요. 이 정도면 조금 아쉬운 편. 대신 아비게일이 그만큼 파워가 있다. 이 레버넌트 아비게일도 요즘 좋다고 하더라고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암시야 있는 거 좋고, 먼저 어그로 끌면서 아야가 혼자 나왔기 때문에 아야 이동기를 많이 뺐고, 오, 현우 좋습니다. 여기서 양검무스 버티면서 아비게일 드리블 하면서 오, 궁 빠진, 빠진 거 좋고, 궁 빠진 아비게일 좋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다섯 개에다가 마지막에 주신, 주신 삼십일 님까지 여섯 개의 빌드를 봤는데 재밌었습니다. 확실히 다른 분들 어떻게 어떤 빌드를 가는지 이 생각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좋았고, 다음 시즌에도 꼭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빈 제로제로님 축하드립니다. 민쓰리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분 나도 잘하고 싶은데님 축하드립니다. 나도 잘하고 싶은데님 계신가요?
아, 중복 안 되면 그냥 다른 분한테 드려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예전부, 예전부터 일 위를 하셨나요?
다른 분 드릴게요.
아, 아니 이렇게, 아, 우리 재키하는 분들 심성이 너무 고우시네. 아이고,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딱 자동적으로 그냥 삼십일 님 축하드립니다.